오늘은 커플 매니저에 지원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. 많고 또 현재 우리 근무하는 분에게도 뭐 워낙 훌륭한 분들이 근무하고 있지만 한 번 더 좀 참고되십사 하고요. 제가 커플 매니저 관련 영상을 여러 편을 올렸습니다만 이제 오늘은 딱 정리하기, 이런 분들은 지원하면 안 된다. 이제 한 삼십 년 동안 정말 수백 명 이상의 커플 매니저를 받고 많은 커플 매니저들이 잘 자기만의 잡이 돼서 지금 삼십 년째 커플 매니저 업무를 하는 분들이 다수가 우리나라의 결혼 정보회사에 다 이제 그 파견 그쪽에서 다들 잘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또 더 많은 분들이 그냥 커플 매니저 업무를 지망했다가 초기나 금방 그냥 좌절하세요. 이 커플 매니저 잡으로 해서 지원했다가 잘 안 되면 본인도 시간 버리지만 회사도 낭비거든요. 회원에게 커플 매니저가 그 교체되면서 좀 서비스에 불안감을 주게 되고 회사에서 그 가르치는 시간이 있는데 또 그런 시간 손해를 보고, 그런데 보면 커플 매니저 업무에서 좀 그 자리를 못 잡는 분들의 특징이 있어요. 몇 가지 제가 제시할 테니까 이런 분은 좀 지원하지 않으시는 게 어, 여러분들도 시간 낭비를 줄이고 회사에도 회원의 안정적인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거니까요. 몇 가지 이제 특징들이 있는데, 첫 번째는 이 커플 매니저 업무를 재미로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보면은 그 남녀 만남을 주선하니까 뭔가 재밌고 뭔가 웃으면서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쉽게 재미로 커플 매니저 업을 보고 지원한 분들이 나중에 딱 하면은 아차, 이게 아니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잘 되면 술이 석잔, 잘못되면 뺨이 석대인 그런 이제 인간의 가장 치열한 이기심이 만나는 그, 그런 직업입니다. 좋은 남성을 만나려고 하는, 좋은 배우자 여성을 만나려고 하는 가장 치열한 이기심이 만나는 공간이니까 이 커플맨 중간에서 그런 이제 감정의 그 회원들의 감정을 부딪히는 거예요. 결코 그 재미있을 수가 없습니다. 물론 시간이 지나서 익숙해지고 내가 잘하면 그 자체가 인생의 경험이고 재미있고 힘들고 이렇게 그 복합적으로 이제 교차되면서 하나의 감동을 업무를 주는데, 단순히 그냥 아이 커플 매니저 업무가 재밌을 거야, 뭔가 좀 흥미 있을 거야. 근데 이제 그렇게 흥미있고 재미있겠다고 한 전제 있는데 뭔가 어떤 잡을 아주 본인이 힘들게 정복해 본 경험이 있는, 그래서 하나의 잡이 내 거로 되기 위해서는 그 많은 시련이 있어야 된다는 걸 아는 분들은 괜찮은데, 근데 이제 우리 한국적인 특징인데 주로 전업주부나 아니면은 좀 그 직장생활 안 해본 경험을 가진 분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. 아니면 좀 단순한 업무를 하신 분들이. 그러니까 일에 좀 힘든 과정을 경험해보지 않은 분들이 좀 어, 재미로 지원했을 때 그분들은 잘 될 수 없습니다. 의사라는 직업도 좋아 보이지만 매일을 피를 봐야 됩니다. 스트레스 있고요.
우리가 판사란 직업도 굉장히 고귀한 그 존엄을 가진 직업이지만 매일 만나는 분은 전과자나 아니면 소송 관련 인간의 가장 추악한 얼굴들을 보는 직업입니다. 모든 잡에는 그 극복해야 될 스트레스가 있고 그 스트레스가 항상 존재한다는 걸 아는, 네, 그런 좀 인생의 깊이가 있는 분들이 좀 이제 지원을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 하나 있고요. 두 번째, 이제 급여나 연봉 관련해서 그 저희 커플 매니저 업무에 어느, 어느 정도 경력을 가지고 오래 한 분은 기본 급여는 보장이 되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다 좀 경험이 있는, 인생 경험이 있는 자기만의 이제 그 세월이 있으셨던 분인데, 본인이 본인만이 잘할 수 있는 오래된 직업이 있다면 그 직업을, 직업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 직업을. 왜냐하면 그 오래된 직업을 하는 과정에서 자기 걸로 만드는 과정의 시간이 이미 그 소요됐으니까 열매를 따먹으면 되는데, 그런데 새로운 잡으로 이전을 했을 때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거든요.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. 본인은 본인들 스스로도 그 모르게 새로운 잡을 시작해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은 그 전에 본인들이 받았던 한 분야에 오래 있으면서 받았던 대접, 그걸로 비교를 하게 되거든요. 절대로 될 수 없습니다. 그런 게 허용되는 잡은 없어요. 그런데 이제 이거를 깨고, 맞다, 내가 처음부터 시작하니까 당연히 가장 적은 급여부터 이제 천천히 시간 가지고 올라가야 된다라는 걸 이제 그런 경험을 가지고 그렇게 생각을 가진 분들은 괜찮은데, 단순히 내가 나이가 들었으니까 아니면 사회에 따른 일반적인 직업과 비교해 가지고 급여나 연봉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은 상대적으로 박탈감이 있을 거고 상대적으로 좀 적어 보이고 절대 만족도 있는 업무를 할 수가 없습니다. 본인이 오랫동안 해왔던 업무를 해야 된다면 그 업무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러나 새로 시작한다면 그 처음부터 다시 하고 다시 쌓아야 된다라는 이 가치를 알았을 때 좀 내가 그 뭐든지 일이 만족을 해야지 재밌게 일할 수 있는데 불만이 있으면은, 불만이 있으면은 일이 행복해질 수 없거든요. 그 차이를 아실 필요가 있어요. 한 분야에 오래 했으면 그 오래 한 거에 또 최초로 들어가십시오. 가장 밑바닥에 할 때는 역시 가장 그 적은 연봉에서 출발하면서 업무를 했을 겁니다. 그래서 업무에 지원하신 분들이 연륜이 다 있으시다 보니까 어떤 비교 자체를 잘 못하셔요. 커플 매니저 업무를 오래 하고 어느 정도 하면은 다 기본은 되지만 처음 하는 이상 내가 그, 어, 투자해야 될 시간이 있다. 그걸 이해하고 어, 당연한 사회 상식으로 받아들이는 분들 했을 때 좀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기본을 만드시지 않을까라는 거고요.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어느 일이든 어느 일이든 잘하면 좋은 거고 못하는 분들이 존재합니다. 이 커플 매니저 업무에서 필요한 건 센스와 좀 그 성실함입니다. 회원이 만남을 주선한 다음에 많은 회원들은 내숭, 약간 자기를 감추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상대에게 거절당할까봐 이제 내가 마음에 들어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표현을 해요. 그리고 고지식하고 좀 센스가 없는 분들은 그 회원의 그 얘기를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고 만남이 안 되는 걸로 알아요. 교제가. 센스가 있는 분들은 한 번 더 만나보라고 얘기할 수 있죠. 우리 커플 매니저 업무는 영업적인 마인드가 필요하진 않지만 그 영업적인 마인드 센스가 필요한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. 회원의 이런 어, 그 만나는 고객들의 그 심리를 좀 이해하고 한 번 더 그 푸시해 줄 수 있는 그런 센스와 그런 적극성을 가진 분들이 이 업무를 하더라. 그래서 인생의 경험을 많이 안 한 분들이 좀 지원을 많이 하세요. 평생 전업주부로 계셨다든가 아니면 오랫동안 공백, 이제 직장 생활을 젊은 날에 하다가 이제 자녀가 큰 다음에 다시 지원하는 분들이 많은데, 근데 너무들 좀 그 이제 본인의 그 트레이닝 되지 않은 그런 상태를 보면서 보면서 이제 그 잡을 봐줘야 되는데, 이 내 본인의 그 상태는 보지 않고 잡이 그냥 주는 결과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죠. 예, 바로 이 종이 한 장 차이인데요. 여기서 업무를 잘하는 분과 못하는 분들의 어떤 차이가 나눠지더라고요. 자, 이런 특징들을 기억하셔가지고 우리 매니저 업무를 어, 좀 내가 정말 잘할 수 있겠다, 잘할 준비가 돼 있는 분들이 지원을 해주셨을 때 서로 시간 낭비가 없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으로 남깁니다. 다시 한번 더 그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어떤 일을 했었는지, 잘했던 사람인가, 아니면 적당히 했던 사람인가, 아니면 그런 자체를 하지 않았던 사람인가를 보시고 나에 대한 어떤 객관적인 그 역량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매니저 업무를 본다면 아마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 남깁니다.